5분 던전은 2명에서부터 5명까지 플레이할 수 있는 보드게임입니다. 플레이 타임은 5분이 소요됩니다. 게임은 양면으로 이루어진 캐릭터 보드 5장과 보스 몬스터 보드 5장, 캐릭터 색깔별 행동카드 5종류 각각 40장과 위기카드 10장, 그리고 40장의 던전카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게임은 자신의 차례라는 개념이 없는 협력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들은 다 같이 협력하여 던전을 돌파하는 공동 목표를 이루어야 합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전 자신의 캐릭터를 한 장씩 고릅니다. 캐릭터 보드는 양면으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자신의 영웅과 같은 색깔의 카드를 모두 가져와 잘 섞은 다음 자신의 영웅 보드 왼쪽 뒷면이 보이도록 한 더미로 쌓아놓습니다. 각자 자신의 카드 더미에서 손카드 하향선만큼 행동카드를 뽑습니다. 손카드 하향선은 인원수에 따라 다음과 같습니다. 두 명이서 플레이를 한다면 캐릭터 보드는 하나만 사용하지만 캐릭터 행동카드는 자신이 원하는 것 한 더미를 추가로 가져와 기존의 캐릭터 행동카드와 잘 섞어 사용합니다. 준비가 끝났다면 보스 몬스터 보드를 순서에 맞게 한 장 골라 테이블 가운데에 놓습니다. 첫 번째 던전은 아기 바바리안으로 시작합니다. 던전 카드를 잘 섞어 보스 몬스터 보드 오른쪽 아래에 적힌 수만큼 뽑습니다. 그 다음 위기 카드를 잘 섞어 플레이어 수의 2배만큼 뽑은 후 아까의 던전 카드와 잘 섞어 뒷면이 보이도록 보스 몬스터 보드 오른쪽에 놓습니다. 타이머를 5분으로 맞춥니다. 이때 스마트폰으로 5분 던전 전용 타이머 앱을 깔면 편리합니다. 앱을 사용할 수 없다면 쉽게 멈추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타이머를 준비합니다. 타이머를 누른 후 게임을 시작합니다. 몬스터 보드의 카드를 한 장 공개합니다. 던전 카드의 아래에는 다양한 무기 아이콘이 그려져 있습니다. 아이콘은 두루마리, 점프, 칼, 방패, 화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플레이어들은 서로 협력하여 던전 카드 아래의 무기 아이콘 수만큼 행동 카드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때 행동 카드를 한 명이 혼자 내려놓아도 되고 여러 명이서 나눠 내려놓아도 됩니다. 하지만 한 번 내려놓은 카드는 다시 손으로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실수로 카드를 내려놓았다고 해서 손으로 되돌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던전을 돌파하였다면 사용한 행동카드와 던전카드는 게임에서 제외시킵니다. 그리고 다음 던전카드를 공개해 돌파합니다. 행동카드 중에는 기술카드도 있습니다. 특정한 기술을 사용해 던전을 손쉽게 돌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카드 사용 조건에 맞춰 기술을 사용하여야 합니다. 사용된 기술카드 역시 게임에서 제외시킵니다. 각 캐릭터들은 특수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캐릭터 보드 하단에 적힌 특수 능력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버리는 카드는 게임에서 제외하는 것이 아닌 자신의 캐릭터 보드 버린 더미 부분에 놓습니다. 게임을 진행하면서 모든 플레이어는 자신의 손에 손카드 하향선 이상의 행동카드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진행하다가 손카드 하향선보다 카드가 적어진다면 즉시 손카드 하향선이 채워질 만큼 카드를 보충합니다. 하향선 이상의 카드가 있다면 카드를 보충할 수는 없습니다. 카드를 뽑기 위해 일부러 아무 카드나 사용하고 새로 뽑는 것도 가능하지만 보스 몬스터를 무찌를 때는 이 행동을 할 수 없습니다. 또 손카드 상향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는 도중 손에 카드도 없고 뽑을 더미에도 카드가 없는 플레이어는 게임에서 탈락합니다. 하지만 특정한 행동카드의 효과를 적용받는다면 다시 게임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타이머가 끝나기 전 모든 던전 카드와 위기 카드를 돌파하고 보스 몬스터까지 무찌른다면 모든 플레이어는 승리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초과되기 전까지 보스 몬스터를 돌파하지 못하거나 모든 플레이어가 탈락한다면 게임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게임에 승리하면 다음 보스 몬스터를 무찌를 수 있습니다. 새로 던전을 세팅하고 캐릭터 행동 카드를 정리하여 다음 던전에 도전합니다.